안녕하세요. 충주 똘똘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이원현입니다. 네, 오늘은 충주시 봉방동 충주역 역세권 아파트 신축 아파트인데요. 모아미래도 분양권, 매매, 전세, 월세, 네, 대표 세대를 방문하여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네, 충주시 중심 입지에 주식회사 모아종합건설이 2021년 6월에 아파트 330가구와 오피스텔 50실 총 380가구 분양했고요. 네, 오늘 모아미래도의 특장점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고 동일 면적 대비 넓은 공간 활용 가능하고 고품격의 인테리어까지 갖춰진 그런 아파트입니다. 네, 승강기 2대씩 있고요. 네, 주차 대수는 1.3대로 440대, 지상 1층부터 주차장입니다. 네, 84제곱미터, 전용 면적 35평 소개 영상이고요. 1, 2라인은 남동향 보시면 되고 오늘 소개하는 영상은 남향주택의 로얄층입니다. 네, 4호는 남서향이고 35평의 84A 타입입니다. 네, 84A 타입이 330세대 중에 160세대 있고요. 네, 희소성 있는 정남향 3호 라인으로 소개를 해볼게요. 네, 분양가는 저층은 확장비 제외하고 3억 3,600만 원이었고요. 고층은 3억 5,900. 네, 확장비는 84A 타입은 35평은 1,250만 원 별도 있고요. 에어컨 옵션 비용은 별도로 책정이 되게 됩니다. 오늘 35평형 현관부터 데일리 시공한 키 큰 신발장과 현관 팬트리가 있는 거울장까지 시공한 넓은 현관이 있고요. 복도를 지나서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침실 2곳, 그리고 복도 팬트리가 있습니다. 네, 주방 수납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주방 팬트리 룸 보고 계시고요. 모아미래도의 가장 특장점은 뻥 뚫린 전망이 가장 매력적인 아파트입니다. 네, 마피부터 로얄층 손피까지 다양한 층수의 매매, 전세, 월세 매물이 있습니다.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네, 분양가는 확장비 1250만 원을 포함한 로얄층 가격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옵션 가격은 별도로 넣지 않은 가격이고요. 3억 7천에서 3억 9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별로 분양가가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자세한 매물 상담은 똘똘부동산 유선이나 방문 상담 필수입니다.
네, 오늘은 101동의 26층 로얄층을 정남향으로 분양권 매매 물건 사전 점검 다녀온 영상으로 내부 사진과 영상을 상세하게 공개를 합니다. 네, 모아미래도는 2023년 12월 입주 예정입니다. 입주 축하드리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다용도실, 주방 다용도실에는 세탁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방이 굉장히 잘 빠졌고 거실은 탁 트인 전망에 KCC 이중창을 시공을 하였습니다. 자잘한 하자도 거의 없는 하자 점검 시 깨끗하게 잘 마무리된 점이 특장점이고요. 네, 아늑한 거실과 도심 뻥뷰 그리고 KCC 이중샤시, 무엇보다 교통이 가장 편리한 충주 역세권, 충주역과 롯데마트, 시외터미널, 버스 종점, 이마트가 가까워서 어르신들 실거주하시기에도 좋고요. 네, 출퇴근 시 외곽도로까지 진출입이 굉장히 교통편이 유리한 입지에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아담한 편이고요. 안방 안쪽으로 파우더장과 드레스룸, 팬트리, 그리고 안방의 부부 욕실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은 팬트리 지나서 안쪽에 보일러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4베이 설계로 안방과 거실, 침실 두 곳이 모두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에는 비데 설치 예정이고요. 네, 충주 모아미래도 봉방동 35평 160세대 중 대표 세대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았고요. 네, 분양권, 매매, 전세 물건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안방 안쪽에 대피 공간과 발코니가 있습니다. 네, 똘똘한 중개, 분양권도 똘똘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똘똘부동산에서 충주시 모아미래도 분양권 매매, 전세, 월세까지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